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아레나마스터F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죠. 자, 저번 영상에선 가볍게 하다가 그냥 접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laughs> 재미가 있더라고요. 원래 무과금으로 조금 진행을 해보려다가 공략이 너무 없더라고요. 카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제가 과금을 했어요. 우선 컨텐츠도 알아보고 이것저것 뭐 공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과금을 했고요. 과금을 하다 보니까 <laughs> 현재 순위가 일 위네요. 레벨 같은 경우는 저보다 높으신 분이 계시는데 우선 랭킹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일 위고요. 지금 보시면 요 사 위 분이 저보다 더 셉니다. 전체적으로 레벨도 높고요. 오늘은 제가 과금을 하면서 조금 느꼈던 팁 같은 걸 말씀드리려고 녹화를 하고 있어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무과금 유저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다. 재화를 많이 퍼주는 편입니다. 특히 초반에 굉장히 많이 퍼줘요. 근데 그 재화를 마음대로 쓰다가는 저처럼 막혀가지고 과금의 유혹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선 초반 뽑기는 웬만하면 캐릭터를 뽑으세요. 캐릭터 뽑는 게 효율이 훨씬 좋고요. 보급품에서 이제 유니크 장비가 나오는데 유니크 장비 생각보다 엄청 안 나옵니다. 그래서 유니크 장비 같은 경우에는 크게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여기 효율이 되게 나빠요. 그래서 게임에서 주는 재화로는 캐릭터 뽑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금색 티켓을 주거든요. 열 개를 모아서 소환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 개 한 개 뽑는 것보다 열 개가 그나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한 개를 더 주니까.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제가 약간 막 키웠거든요. 이거 키우고 저거 키우고 한 두 개 캐릭은 캐릭터 뽑기를 했을 때 이제 삼성 빨리 주는 캐릭터를 키우시면 괜찮고요. 한 개는 반드시 키우셔야 돼요. 루츠라는 캐릭터 하고요, 크리스라는 캐릭터 중에 둘 중에 하나는 꼭 키우셔야 됩니다. 이걸 안 키우시면 나중에 스테이지를 진행하실 때 막혀요. 물론 화력으로 뚫을 수도 있는데 분명히 굉장히 불편하시기 때문에 초반에 크리스나 루츠를 드신다면 반드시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냥 처음에 루츠를 저는 먼저 먹었어요. 루츠를 먹어서 키우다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루츠를 빼버리고 현재 크리스를 키우는 중이고요. 전체적인 스킬 세트이 크리스가 더 좋습니다. 제 기준으로. 우선 저는 이 세 개가 주력 덱인데 크리스, 레오, 사라 이렇게 주력 덱인데 이걸 키워야지 하고 키운 건 사실 아니고요. 다른 걸 먼저 키웠어요. 보시면 여기 빨간색 카드도 있죠. 얘들을 키웠다가 아, 스킬 구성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빼버렸고요. 개인적으로는 카울, 휘연 이런 캐릭터가 사실 굉장히 효율이 좋고요. 제 생각에 키웠을 때 나쁜 캐릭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아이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보라색 등급이 유니크 등급이고요. 그리고 빨간색 등급이 에픽 등급인데 제가 현재 사냥하는 곳에선 빨간색 등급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빨간색 등급을 먼저 맞추고 있고요. 보라색은 뽑기로 얻은 거예요. 그래서 뽑기에서 유니크를 먹겠다 이 생각으로 뽑기를 하시면 우선 거의 불가능합니다. 저도 꽤나 많이 뽑았는데 한 개 나왔거든요. 뽑기로 유니크 드신 분들은 아, 나 얘가 정말 운이 좋구나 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억지로 먹으려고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조심할 게, 초반에 이제 강화를 하게 되면 아무 아이템이나 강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강화를 십 강까지 하게 되면 이제 강화가 더 이상 안되고 돌파를 하게 되는데, 돌파를 하실 때 장비 돌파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그냥 밑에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장비 돌파를 하게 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제가 그렇게 <laughs> 마구잡이로 장비 돌파석을 소모했다가 후반부에 지금 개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절대로 낮은 티어 아이템은 십 강 이상 하지 마시고요. 십 강이 딱 적정선입니다. 절대 함부로 돌파하시면 안됩니다. 제 생각에 돌파는 에픽부터, 빨간색부터 돌파하시고요. 아래 티어 아이템들은 돌파하지 마세요. 그리고 장비 돌파석은 어디에 써야 되냐면 무기 레벨업에 쓰셔야 됩니다. 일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스탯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거의 지금 현재의 공격력의 반이 더 올라가죠. 그럼 아레나 한번 가볼까요? 결투 보자. 팔 등분부터 십팔 등까지 이렇게 잡혀있는데, 야, 이거 나보다 레벨 높은 사람도 있어. 이제 아랫부분에 계신 분들이 이제 팍팍 올라오네요. 팔 등분부터 싸워볼까요? 오케이. 이렇게 가다가 뭐 자리 바꿀게요. 캐릭터 바꿔놓고, 자, 접근하자마자 회오리 써버리기. 그리고 본캐로 바꿔서 막은 거 그대로 뒷열은, 어? 정리 못했다고? 괜찮죠? 화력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오케이, 십일 점. 그 다음에 구만 점분하고 붙어, 붙어볼까요? 전투력 구천 포인트, 아니 구만 포인트. 와, 레벨 팔십이셔? 강합니다. 앞열이 너무 강해요. 그 말은 뒷열이 약하다는 건데, 회오리 살짝 써서 어그로 튕구고, 뒷열 너무 약하죠 지금. 그러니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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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회오리, 어? 내가 걸렸네? 회오리 걸어놓고 지금 뒷열 다 녹았네요. 모험 같은 경우에는 노멀과 하드가 있는데 제 생각에 한 스테이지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현재 노멀 같은 경우는 십 다시 삼 돌고 있는데, 얘는 하드 같은 경우에는 구 다시 일을 돌고 있거든요.
여기만 꾸준히 도셔도 지금 생각보다 굉장한 재화가 수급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 능력치 되는 만큼 재화 수급을 하시면 되고요. 자동으로 못 깨는 곳은 수동으로 깨실 수 있는 곳이 많으니까 수동도 많이 하셔야 돼요. 이 게임은 은근 수동이 포함된 게임입니다. 본인이 십 장까지 뚫으셨다 이렇게 하시면 십 다시 일에서 아무 곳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반복을 하세요. 그러면 저처럼 전부 다 에픽 장비 이상으로 맞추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장비들이 다 빨간색 에픽인 이유가 저기 십 장에서 작업을 해서 그래요. 계속 반복을 해가지고 전부 다 맞추고 지금 아이템이 좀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안 낀 장비들이 남아 있어요. 빨간색이. 길드 같은 경우에는 길드 스킬이 있기 때문에 길드는 드셔야 됩니다. 공격력, 방어력 증가, 체력 증가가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조금이라도 딜이 더 들어간다는 사실. 아, 그리고 시간의 전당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수동입니다. 수동이라서 보시면 레벨이 낮으신 분들이 일 등, 이 등, 삼 등에 다 있죠. 이제 이분들은 컨이 좋으신 거예요. 빨리 컨트롤 해가지고 클리어를 빨리 할수록 위로 랭킹에 갑니다. 지금 뽑기권 아홉 개 있거든요. 한 장을 주워 와야 되겠는데 주워 올 데가 딱히 없으니까 사옵시다. 상점 가서 뽑기권을 하나 사고, 자, 이러면 열 장 됐죠. 여기에서 프리미엄 소환을 할 겁니다. 자, 십일 회 뽑기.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아, 필요없는 전용 무기다. 제가 안 쓰는 캐릭터의 전용 무기가 나왔고요. 와, 미... <laughs> 삼성 소 미치겠네. 근데 제 이름이 소가 아니잖아. 잠깐만, 이거 이름이 소 아닌데? 뭐야, 삼성. <laughs> 저 캐릭터 이름 따로 있거든요? 삼성, <laughs> 삼성 카올이잖아. <laughs> 야, 이거 제작자 뭐야? 왜 사, 삼성 소라고 해놨어? 아, 이 쓰지도 않는 캐릭 지금 육백 장 있어요. 미쳤다 이거. 자, 룬 제작 같은 경우에는 룬을 직접 완성품을 먹을 수도 있고요. 저기에서 재료를 먹어서 제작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피로도가 너무 많이 들어요. 이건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들게 해놨나 이해가 안 되네요. 룬을 만드시게 되면 아래쪽에 룬을 장착할 수 있는데 같은 룬이 있으면 이제 레벨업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문서가 있으면 등급업도 가능합니다. 근데 더럽게 안 올라가요. 이거 등급업한 보라색 빨간색이야? 수치는 엄청나게 오르네요. 그런데 너무 안 올라간다는 거. 지금 얘는 몇 장을 썼는지 이해도 안 돼요. 이 돈도 엄청 먹고 성공도 더럽게 안 합니다. 돈 먹는 기계입니다 얘.
야, 이씨, 너무하네. <laughs> 또 돈 다 날렸어요. 아, 정말. 그리고 전투력을 가장 많이 올릴 수 있는 게 이제 아티팩트 성급업인데, 얘는 개인적으로 아주 비추드립니다. 성공률이 너무 낮아요. 돈은 최고 많이 먹고요. 성공률이 보시면 오 퍼센트, 뭐 좋은 아이템 쓰면 십 퍼센트 이 정도인데 올라간 수치가 엄청나죠. 지금 일 점 오 배가 넘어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거는 백오십 퍼센트라고 해야 되나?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르는데 그만큼 리스크가 엄청 크기 때문에 저도 삼성을 못 갔어요. 이성이 끝이고요. 삼성을 도전하고 싶은데 현재 상태로는 택도 없네요. 이 아티팩트 강화에 제가 무리를 해가지고 금화를 너무 많이 날렸어요. 한 이백 금화 이상 날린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일성 정도까진 괜찮아요. 지금까지 아레나마스터F라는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 큰 과금 없이 괜찮게 진행하실 수 있는 게임 같습니다. 최근에 했던 뭐 여러가지 방치형 알피지들 중에서 제일 괜찮아요. 솔직히 딱히 막 과금류도 심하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완성도도 괜찮아요. 뭐 넣을 것도 다 들어가 있고 뭐 컨텐츠가 모자라진 않습니다. 행동력이 모자라지 컨텐츠는 아직까지 부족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지금 조금 아쉬운 건 제작자님들이 카페 안 만드는 거랑 홍보를 너무 안 하신다는 점? 개인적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